자, 오 번 문제 보시면요. 얘는 어떤 원이라는 도형이 있는데 걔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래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대칭 이동에 대해서 하나만 조금 정리하고 갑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대칭 이동이라는 거. 아, 대칭 이동. 원에 대한 대칭 이동에서는요, 절대 달라지지 않는 게 있어. 그게 뭐지? 그렇지. 반지름의 길이는 절대 달라지지 않으니까 여기 사라는 애는 무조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어떤 대칭 이동한 걸 찾으라 그랬는데 반지름이 달라졌어? 그럼 걔는 대칭 이동한 게 아니야. 알겠지? 그것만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러면 대칭 이동에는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잘 나오는 게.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X축 대칭이죠. 그죠? 자, X축 대칭 우리가 뭐라고 쓰면 되냐면 x, y가 뭐로 바뀐다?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이니까 y점이 달라지는 거야. 그지? 즉 x, 마이너스 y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y축 대칭이란 녀석은 뭐만 달라지겠니? 이번엔 x가 달라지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x, y라는 거 기억하시고, 세 번째 나오는 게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을 x축으로 대칭한 상태에서 y축으로 한 번 더 가는 거기 때문에 둘 다 달라져요. 그래서 얘는 마 x, 마 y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네 번째 우리가 여기서 찾을 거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한 대칭입니다. 그럼 얘는 x, y의 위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y, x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다섯 번째 나오는 이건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어, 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한 대칭이래요. 그럼 얘는 어, y는 x라는 애가 기준이 되는 거야. 그래서 위치가 바뀌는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어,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해요. 아, 마이너스가 붙어서 바뀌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대칭이동에, 대칭이동에는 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얘는 그 중에서도 뭐냐면 y는 x의 대칭이래요. 즉 요걸 보자마자 아, f, x, y는 영이 f, y, x는 영으로 바뀌는구나. 즉 x와 y 위치를 바꿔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바꿔주시면 얘는 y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즉 정리하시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사. 즉 몇 번이 답이 된다? 삼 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알겠죠? 대칭이동은 요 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적용하시면 돼요.